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지옥 스트레칭을 좀 더 이제 다른 방법으로 찍어 볼게요. 그러니까 골프를 하는 선수들에게 어떤 자가적으로 집에서 이제 홈 케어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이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스트레칭에 대해서 좀 많이 이해하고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뭐 요가도 안 해봤고, 뭐 헬스도 뭐 조금씩 간헐적으로 한 번, 한 번씩 할 정도고, 근력은 이제 썩 좋지 않죠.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하게 이게, 이게 스트레칭 바라고 하는데요. 이 스트레칭 바 같은 경우에는 뭐 집에 부모님들이 갖고 다니시는 등산 스틱이라든가, 아니면 본인들이 이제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스틱 같은 게 좀 다 있을 거예요. 아니면 집에 있는 홍두깨라도 <laughs> 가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골프채를 집으신 다음에 어깨를 이렇게, 그리고 뒤로 팔을 빼주실게요. 그리고 정중앙에 위치하게끔 센터를 좀 잡아주신 다음에요. 요 그 레벨을 등 견갑골 하각까지, 견갑골이 딱 하각이죠, 여기가. 그 라인까지 받쳐주신 다음에 등을 뒤로 살짝 제껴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껴주신 채 요 끝과 몸통은 들리지 마시고 요 끝이 정중앙에 위치할 수 있게끔까지 스트레칭, 숨이 나갈게요. 항상 스트레칭 하실 때는 힘을 쓰지 마십시오. 내가 가동할 수 있는 최대치까지를 생각하셔야 하고요. 뭐 남들 다 잘한다고 해서 최대치까지 뭐 힘을 줘서 하는 거는 스트레칭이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을 좀 시켜주셔라. 그럼 골프를 치실 때 늑간근이 아파서 뭐 골프 치시는 분들 보면은 힘을 잔뜩 주고 치시면서 늑간이 뭐 부러졌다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스트레칭은 중요하다. 인체 가동성 때문에 이제 하는 거니까. 근데 이게요, 그 골프를 치시는 분들한테도 좋지만요, 일반적으로 등이 아프신 분들, round shoulder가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허리가 좀 뻐근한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습니다. 간혹 이렇게 등산 같은 데 가다 보면은 골, 그 지팡이 같은 거 스틱 집으시고 등 허리에다 받치시고 걸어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런 분들 간혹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아, 저는 제가 이제 몸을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분들은 허리가 얼마나 아프길래 저렇게 저런 스틱을 가지시고 자가적으로 저렇게 하고 다니셨을까라는 생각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등을 뒤로 제껴주시는 것도 좋은 이제 몸을 관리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누군가 뒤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대로 요 발을 무릎을 기대신 다음에 그대로 쭉 어깨 당기시고 무릎은 가슴 쪽으로 밀어주시고.
아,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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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가 아파요. 아, 아.
그래서 <laughs> 이렇게 해서 뼈가 적당하게 아플 정도까지만 밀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십 초 정도를 밀었어요. 밀었더니 자, 요 등을 풀 때의 느낌을 느껴보신다면 등이 좀 더 많이 뒤로 제껴지죠. 훨씬 더 이제 시원해지면서 제껴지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했습니다. 놓을게요. 등 느낌이 어떨까요?
어, 팔이 저려요.
저릿저릿한 거는 그만큼 어깨가 벌어지면서 혈류량이 이제 그 증가되지 못했던 부위가 증가가 되니까 저리신 거고, 약간 이제 경련 이런 것들이 오는 거니까. 어때요? 등 느낌이?
좀 피기 편해요.
음, 펴기가 좀 편해졌죠.
네.
내가 이렇게 세우는 그런 자세가 제일 좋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자세를 이렇게 해서 스트레칭 바를 이용해서 활용해 보신다면 골프를 치실 때 조금 더, 어, 긴장성을 더는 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프는 궤적을 잘 그려야 된다, 뭐 그 상하 좌우 운동이다 라고 해서 이제 그 lat pulldown을 잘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제대로 되지 않는 분들은 결국은 통증을 호소하면서 골프를 치고 있다 생각하신다면, 어, 골프는 상당히, 어, 통증을 오히려 요구하는 운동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스트레칭을 좀 가까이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 볼게요. 감사합니다.